후쿠오카에서 이키섬 가는 제트포일 타는 방법. 우선은 하카타 부두 제일 터미널로 가야 됩니다. 잘 모르겠으면 하카타 포트타워로 가면 됩니다. 여기서 딱 건물 안에 들어갔는데 중간에 저 원통형 수족관이 보인다. 그러면 잘 도착한 겁니다. 그리고 창구 쪽으로 가면은 이 종이 준 아저씨가 있는데 이분에게 이제 인터넷에 예약 번호를 보여주면은 종이를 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비너스라고 적혀 있는 창구에서 줄을 서서 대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차례가 되면은 여기 가는 배편 티켓이랑 오는 배편 티켓이랑 이렇게 딱 줍니다. 오는 배편 티켓도 잘 챙겨가지고 그리고 탑승을 하시면 이키섬까지 안전하게 제트포일로 빠르게 갈 수가 있습니다.